안녕하세요. 찬대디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계시고 이제 조금 일을 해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지만 이제 시작하신 분들이나 이제 초보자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끌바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말로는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제 영상으로 이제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. 이 끌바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끌고 바이크를 가지고 건너는 거예요. 횡단보도를. 지금 보이시죠? 이렇게 끌고 건너가는 중이거든요. 앞쪽에 좌회전 신호라든가 피턴, 유턴이 없을 때 횡단보도를 건너야 가장 빠르게 이렇게 이제 여기가 뭐더라? 당산 여기 바르다 김선생인가? 여기를 이렇게 빨리 올 수 있는데, 아니면은 앞쪽으로 가서 한 바퀴를 돌아와야 되거나 신호를 또 받고 유턴이나 피턴을 해갖고 와야 돼요. 그러다 보면 적게는 3분에서 5분, 길게는 10분까지도 이렇게 시간을 좀 낭비할 수가 있거든요.
안녕하세요. 여민이요.
이렇게 시간을 절약을 하시면 하루에 20건, 30건 하시는 분들도 거의 1시간 이상을 더 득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횡단보도를 좀 힘들지만 오토바이 끌고 건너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.
왜요?
법을 위반하지 마시고 뭘 타고 건너거나 이렇게 하면은 위반이고 시민한테도 위험할 수 있고 경찰도 분명히 바로 단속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끌고 건너면 분명히 단속을 하질 않아요. 그래서 제가 경찰관한테 물어본 내용이기도 하고 이제 경찰관도 많이 보면은 엄지척 해주는 그런 거기 때문에 꼭 이렇게 하시고 잘해서 건너시고 시간을 좀 아껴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